여기는 강원도 태백시입니다. 제가 지금 황지연못에 나와 있는데, 황지연못은 예로부터 낙동강 천삼백 리 발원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황지연못은 하지 아래에 있는 못, 하지와 중간못, 중간못, 지금 보고 있는 게 중간못입니다. 또 저 다리 건너편에 보이는 못이 상지인데, 상지에서는 하루 약 오천 톤이 아무리 가물어도 물이 솟아나고 있습니다. 물속을 자세히 보니까 열목어가 서식하고 있습니다. 이 차갑고 아름다운 신비로운 자연현상이 여기 일어나고 있습니다. 주변에는 숲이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황지공원에는 아마 각종 축제와 많은 행사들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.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여가를 즐기는 모습이 굉장히 편안해 보이고 평화스러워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